응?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 또 이러네! 아니, 나가봐. 잠깐만 있어봐. 아니, <laughs> 야, 씨, 진짜 웃기네. 아니, 나와봐! 야, 이번엔 안 속는다. 아니, 잠깐만, 나와봐. 아이씨, 나와봐요. 아, 나 진짜 이거 왜 이래, 진짜. 아, <laughs> 나 정말 진짜 나 진짜 돌아버리겠다, 정말. 아, 진짜 어디 가는 거야?
저희 오늘 높으신 분께서 같이 이제 뭐 식사 하자고 자리 한번.
뭐라고요? 아니, 높으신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식사를 이런 식으로 초대하시면 되나? 에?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아, 나 이거. 어? 어이, 아니, 어디로 가요? 뭔 소리야? 웬 바람 소리야? 에? 뭔 음악 소리가? 아, 나 참 미치겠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예?
2시에 예약하셨죠? 안쪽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요? 아니, 제가 예약을 한 적이 없는데? 어? 어, 이거 되게 좋은 냄새가 나네? 어?
손님이 계셔서 VIP룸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에? 어, 이거 되게 좋은 냄.
네, 이제 벗으시고 인사하십시오.
아, 그래요? 아우, 아우, 눈부셔. 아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여기 뭐, 왜 이렇게 높은 데야? 아니, 왜 여기를. 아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야, 이씨! 야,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우, 어우, 깜짝이야. 이 위에 내가 서 있었다고? 어, 이거 되게 좋은 냄새가 나네? 어? 예약을 한 적이 없는데요? 와, 저 헬기 뜨는 거 보인 거 봐. 와, 남산타워. 와, 대박이구만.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내가 오니까. <laughs> 아, 또 추접스럽게 나오겠구만, 방송에.
무서워. 아, 잠깐만, 잠깐만. 아파, 아파. 아파.
자, 여기에 커피 향이 나거든요?
아, 이 커피향, 예. 제가 요거에서.
뭐야? 뭐 한 거예요, 지금? 뭔 음악 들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2시에 예약하셨죠? 안쪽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무슨 예약을 해요?
네, 안쪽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커피 냄새도 나고 막. 근데 왜 꼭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이제 벗으시고 인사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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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우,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뭐야?
오!
뭐야?
네, 이제 안대 벗으시고 손님하고 인사하십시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저승체험이야? 뭐야, 이거? 저승체험이지?
왔어요, 왔어요.
뭐, 또 왔어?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누구야?
2시에 예약하셨죠? 안쪽으로 자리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뭔 얘기야 그래요? 나 끌려온 건데. 냄새.
쪽에서 손님이 기다리고 계셔서요.
호텔 스멜, 호텔 스멜. 호텔 스멜.
네, VIP 룸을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냄새 좋아.
손님하고 네, 인사하십시오.
열어도 돼요?
네.
네, 잘 봤습니다.
안 무서워? 오, 형 확실히 다르다.
오늘 뭡니까?
여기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유리 바닥 전망.
아, 그래요?
전 세계에서 자랑.
게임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뭡니까?
제자리 멀리 뛰기요.
여기를 제자리 멀리 뛰기 한다고요?
제자리 뭐?
제자리 멀리 뛰기.
1등한테 선물이 있습니다.
제자리 멀리 뛰기 하라고?
야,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아니, 이걸 어떻게 해. 와, 진짜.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맨 먼저 고유명수, 박명수 씨!
해보자. 해보자.
와, 진짜 쟤는 안 무서운가 보다, 진짜 저런 게.
자, 박명수, 두려움을 모르는 남자, 활력 넘치는 남자, 고공이 내 집 안방 같은 남자.
자, 박명수 씨. 어우, 야. 아, 무조건 2층 이상 넘어가면 무조건 무서워. 아. 무조건 2층 이상 넘어가면 무조건 무서워. 아.
아니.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니에요?
아니.
탈락이 손담 탈락이에요.
아니. 아니, 여기. 아, 진짜 무서운데?
아니,
아, 진짜 무서운데?
오. 자, 박명수 씨.
앞으로 나가면 안 돼. 욕심 부려서 딱.
자, 근데 저거 잴 수가 없다.
난 반대!
자, 오케이.
난 반대!
자, 오케이.
난 반대!
자, 오케이. 자, 오케이입니다. 자, 박명수 씨.
많이 뛰었다.
야, 182.
야!
183. 자, 다음은 바리바리 쉐키 바리 양슈 바리.
아, 나 못 뛰는데, 나 못 뛰겠다. 어떡하지?
형 이런 거 잘 뛰어?
안 죽어요, 안 죽어.
Go!
오케이.
끝!
자, 끝. 자, 끝입니다.
발자국 찍혔어, 발자국 여기 있잖아.
발자국 있어, 발자국 있어.
자, 야,
발자국 여기 있잖아, 여기. 발자국 여기요.
아니, 발로 차기가 있다고?
잠깐만. 자, 있어요. 빨리빨리 뛰어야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오래 걸렸어.
다음은 우리 하하.
야.
와, 진짜 무섭네.
밀으라고 그래.
장난 아니야.
우와. 안 무서워?
우와.
도전!
자, 도전!
반대하시는 분 없죠?
없어요.
허락?
허락.
허락, 허락.
허락?
허락. 이 멀리뛰기가 원만히 성사됐음을 선언합니다. 자, 준비. 1. 자, 150. 자, 150.
아, 어떻게 딱 자기 키만큼 뛰.
네, 박명수 씨는 확 못 뛰네요, 지금.
아, 막, 못 나갔다, 멀리.
자, 다음은 빵강이.
저요? 아, 저는 뛰는 거.
밑에 딱 한, 밑에를 볼 수밖에 없잖아. 나도 그 기분 느껴봐.
알았어요.
착지할 때가 무서워, 착지할 때가.
자, 고!
야. 야.
무서워.
우와, 우와, 머리 좋다, 머리 좋다.
무서워. 무서워. 형 봐봐.
야, 왜 그렇게 뛰냐?
막상 무서워. 아, 대박.
야, 근데 왜 그렇게 뛰어?
막상 뛰어봐요.
다음 너!
야, 이게 장난 아니야. 야, 이거 뭐 앞으로 갈 수가 없구만.
바로
허락 맡으셔야죠.
와, 이거 진짜.
유재석 씨.
야, 이거 밑을 못 보겠네. 아.
자, 양세형보다
야!
어차피 뛸 생각
문제였어.
야!
없잖아요.
여기.
아, 나 진짜! 와, 나 공중에 매달린 느낌이.
그러면 이제 준하 한번 해보자, 준하.
어우, 야, 이거.
야, 오랜만에 한번 대박 한번 치자. 어? 새로 시작하는데.
자, 정준하 씨.
형 뒤로 떠 그러면 뒤로 그냥.
아우씨.
형 뒤로 하고 떠 뒤로.
아.
자, 우리가.
우리를 보고 뛰면 되잖아.
자, 카운트해.
자, 정준하 씨.
오!
4,
5, 4.
어우야. 안 돼!
자, 정준하 씨, 하실 나이 있습니다.
2, 1, 출발!
아, 진짜, 아우,
정준하 씨, 자, 똥 싸신 거예요?
바지 똥 싼 거야?
아, 여기가 막 다 들어가요.
예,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자, 정준하 씨.
아, 진짜, 아, 나 진짜, 나, 어우, 나 살려줘.
자, 마음 충분히 알아요. 너무 마음 충분히 압니다.
아우, 나 너무.
자, 정준하 씨.
5, 4, 3, 2, 1, 출발!
자. 힘들어. 힘들어.
출발!
나 떴어!
근데 지금 근데 형 잘한 거예요.
나 떴어!
이 정도만 해도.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우승은 박명수 씨!
5cm, 5cm.
안 돼, 안 돼.
아, 박명수 씨에게 뭐가 있나요?
자, 1등 뭐예요? 1등 뭐 줘요?
아, 저희가 딱 한 분만 보실 수 있는 건데요. 딱 한 분만 보실 수 있는 건데요.
뭐요?
근데 이제 이곳에서 그 외벽 청소를 이제 곧 할 거거든요. 외벽 청소를 이제 곧 할 거거든요. 외벽 청소를 이제 곧 할 거거든요.
와, 근데 부럽다.
와, 주인공이다, 주인공!
이게 선물이야?
이렇게 열심히 뛰었는데.
명수 형이 당황할 때 하는 거거든요, 이거.
이게 좀, 이건 좀 힘드네요, 진짜.
예, 자.
아이고, 야.
아, 이거 완전 기억나.
했네.
아, 맞아.
생생하네.
저 얘기했네.
끝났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자, 이거는 빼박, 빼박.
야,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네.
빼박, 빼박.
명수 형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5월 말까지 꼭 여기를 오르겠다.
야.
그랬는데 공교롭게 또 지난주인가요? 암벽 등반에 또 진짜 세계적인 스타죠.
네.
우리 김자인 선수가 555m 그 건물을 밑에서 위로 올라가셨어요.
맞아, 김자인 씨, 김자인 씨.
우와.
암벽 등반 여제 김자인 선수가 어제 555m 높이의 건물 정상에 올라 세계 여성 가운데 맨손으로 가장 높은 건물에 오른 주인공이 됐습니다.
자, 이 바톤을 받아서 박명수 씨가 위에서 밑으로
맨손으로.
내려가.
내려오시도록 하겠습니다.
동급, 동급.
대박이다.
자, 김자인 씨가 올라가면서 남겨놓은 손 자국을 잘 엄지척.
아, 그거는. 아유, 나도 빨리 인기서 여기 앉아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뭐 10년 동안 맨날 이런 것만 시키니 방송이 늘질 않아요. 제발 하세요. 맨날 저 코너 파고 이런 걸 하고. 방송이 이게 시청자 여러분 이게 좋은 것만 아니에요. 발전이 없어요. 인기가 없으니까 맨날 힘든 것만 마다 못하고 하고.
자, 약속하신 날짜가 이제 며칠 남질 않았습니다. 한 5일 정도 남았거든요. 박명수 씨를 향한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박명수! 박명수!
그럼 먼저 여기부터 한번 내려가 보는 거 어때요?
야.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그게 뭐 응원으로 하는 거냐?
그만하세요.
응원으로 하는 거야?
명수 형 아니면 할 수 없는 겁니다.
아, 나도 대한민국 최초 머리 심은 연예인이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제일 먼저
최초.
어디 다 뜯어놓는다. 가만 앉아있어. 자기도 못할 것 같으면 뭐 하면서.
난 못하니까.
왜 못해?
난 고소공포증 있잖아.
누 없어? 나 안 하면 힘들으니까 다 하는 거야.
예! 박명수! 박명수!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니야.
박명!
그게 이런 걸로 올라가는 게 아니야. 내 마음이 준비한 거지.
박명수!
아이고, 미치겠네. 아우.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디 타는 거예요?
이 안에 탑승하셔서 유리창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바람 이렇게 부는데?
오늘은 얌전하네, 바람이.
아니, 제가 지금 탈지 안 탈지도 아직 잘 몰라요, 선생님.
아, 클라이밍 김자인 선수도 지지난주에 여기서 1층에서 절로 맨몸으로 올라왔어요.
아, 그거는 그 직업이지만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단 말이에요.
그건 난 모르겠고.
아니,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지금. 아니, 저기 가족이라고 생각하세요, 가족이라고.
아, 당연하죠.
참고로 이 장비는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장비예요. 금액으로 따지면 한 15억 정도 되는 장비고, 모든 안전장치가 승강기와 동일하게 돼 있어요.
제일 무서운 게 바람이니까, 바람.
바람 무지하게 부는데?
에이, 이거는 미풍이지. 우리가 12번 안 태워요. 10m/s는.
54.
54면은 딱 반이네.
아, 나 너무 무서운데. 어우.
일단 맛배기로 살짝만 타보죠.
아, 맛배기 어디서 타면 타는 거지.
아, 여기서 요까지만 나가는 맛배기.
아우, 못해, 못해. 어우.
국내에서 연예인 중에 가장 높은 외벽을 청소하신 분들 일단 기네스에.
근데 저 죄송한데 그 전까지 명수 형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걸 갱신할 수 있는 기회가.
아, 내가 나를 이겼다.
내가 나를 이겼다.
네.
한번 좀
자기가 자기 기록을 깨는 거 우사인 볼트도 그러잖아요.
형 화제되는 것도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김자인 선수도 맨몸으로 올라왔어요.
나 안 하면 힘들으니까 다 하는 거야.
예! 박명수! 박명수!
야, 이거 쓰면 무슨 의미가, 이거 500m인데. 이게 의미가 있습니까?
아니, 위에서 뭐 떨어질까 봐.
먼저 올라왔어.
아, 이걸 난간에서 타야 된대.
난간을 밟고 타라고요?
네, 이렇게 올라.
에이, 오, 안 돼, 안 돼, 형. 세게 넘지 마. 바깥이야.
아니.
아우.
안 무서워요?
무섭죠.
<laughs> 선생님도 무섭대. 아,
쉽진 않죠. 이게 탄다는 게.
잡는 데도 없어, 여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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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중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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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우, 아이고, 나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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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니, 어떻게 앉았네. 아, 선생님, 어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려왔네, 내려왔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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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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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어떡해요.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야, 이거, 움직이지 못하겠어. 아, 아.
많이 뺄 건데요?
뭐라고요?
많이 뺄 거예요.
왜요? 안 돼, 안 돼. 어구. 아이고, 이런, 진짜, 이거 너무하네. 아유. 아이고, 맙소사. 아이고. 아이고, 내가 진짜 무슨, 아이고, 내가 진짜, 아유.
가라앉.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더 빼요?
아, 그거 빼! 그거 빼, 그거 빼, 그거. 어우, 다리가 안 움직여, 다리가. 아, 안 돼, 안 돼. 어우. 아이고, 눈을 못 들었어, 막. 아유, 진짜, 씨. 아, 다리가 안 움직여, 다리가. 저 새끼 먹여 살리라고, 씨, 진짜. 아, 선생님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선생님 미안해요. 어우, 선생님 미안해요. 아우, 나 진짜, 어우.
많이 안 내려갈게요. 안전하게 여기만.
예.
여기만.
아우, 야, 이거 진짜 너무 높네요. 예? 아, 선생님.
예.
너무 높아요, 지금. 예? 어! 어! 형, 이거 괜찮은 거야, 진짜?
네,
무섭네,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 닦아요? 닦아?
됐어요. 여기서 닦아요. 안 보여요. 아, 여기를 봐요, 여기. 여기만 봐요, 여기.
어디를 닦아?
그냥 한 번씩 쓱쓱 문질러주는 거예요.
아, 무서워, 씨.
예, 말씀하세요.
아유, 너무 무서워.
지금 123층인,
뭐라고요?
123층.
123층?
예.
어우, 아이고, 무서워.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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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아이고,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122층.
아유, 아, 122층, 122층에 시켰다가 1층 내려왔어. 어우, 어우, 아이고, 밑에도 여기, 어우, 아우, 아유, 아이고, 무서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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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무서워, 진짜. 아, 아우. 아니요, 가세요. 가세요. 둘 같아, 가세요. 가라고! 아이고, 죽겠네. 아유, 아이고.
오늘 바람 불어서 천만다행이요.
선생님 가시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바람이 불어서 꽁무니가 살살 돌아요. 수고했어요.
바람 불어서 다행이에요.
캡입니다. 바람만 안 불었으면은 더 밑에 스카이 데크 그 밑에까지 들어가서 닦으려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도 진짜 열심히 한 거죠? 그죠?
잘했습니다. 아주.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 아무튼 저는 약속 지켰습니다. 넓이 뛰기 열심히 해가지고 결국은 이것까지 탔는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걸 왜 뛰어냐고. <laughs> 열심히.
열심히 해서 이렇게 된 거라니까 지금. 비켜!